사람의 뇌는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것에 더 끌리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것을 negative bias라고 얘기를 합니다. 부정적 편향. 그런데 이게요, 우리의 삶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거든요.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망칠 수도 있고 또 사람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편향적인 시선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. 이게 비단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, 이 영적인 관계에서도 똑같이 작용한다라는 거예요. Negative bias를 계속 놔두면 하나님의 선하심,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제쳐두고 자꾸 부정적인 것, 안 되는 것, 불안과 염려를 계속 부각시킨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negative bias, 이 부정적 편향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? 이 심리 전문가인 켄드라 체리에 의하면 savor positive moments. 그러니까 좋은 순간을 그 즉시 즐기라는 거예요. 충분히 맛보고 누리라는 거죠. 그래야 부정적인 것보단 긍정적인 것을 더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게요, 하나님이 이미 성경에 기록한 전략인 거 아세요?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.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.